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친구띵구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다가올 추석을 위해 프로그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조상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정성껏 전하며 차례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례상에 올리는 음식과 조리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시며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준비물로는 음식 사진과 색연필, 풀, 과일, 켄트지 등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음식 사-, 이미지가 칼라로 프린터가 어려울 경우 마트 전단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음, 추석 차례상에 올려지는 음식들을 살펴본 후에 어르신들이 필요한 음식과 과일들을 켄트지에 오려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우선 음식 사진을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다 붙여줬는데요. 어르신들의 지역과 가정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겁니다. 사진에 없는 차례상 음식과 과일 등은 색연필로 그린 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림 솜씨가 없어서 수저와 초만 그렸습니다. 오늘도 프로그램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에 추석과 노인의 날이 같이 겹쳐 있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노인의 날 관련 프로그램을 서둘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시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